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케이엠더블유입니다. 가장 많이 지금 최근에 리뷰하고 있는 종목이죠. 케이엠더블유 금일 종가 육만 삼천오백 원 플러스 일 점 구삼 퍼센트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상승 마감했습니, 했지만 화가 나네요. 그죠? 항상 비교 대상으로 삼는 종목이 에이스테크인데 에이스테크만큼은 가져야 하는데 참 비리비리합니다. 그래서 화가 났어요. 자, 오늘 케이엠더블유 말고도 파이브지 전반적으로 흐름 정말 좋았어요. 에이스테크가 오늘 육 점 이팔, 아이크래프트는 이거는 사실 그렇게 비교 대상으로 삼진 않지만 에이스테크가 오늘 육 점 이팔 퍼센트 상승 마감해줬는데 솔리드도 사 점 삼오 이렇게 마감해줬고요. 자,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음, 우선 케이엠더블유 가지고, 아니 뭐 시장 대부분 종목들 차트 가지고 이러쿵 저러쿵 말들이 많은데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차트 맞아떨어지는 경우, 차트 뭐 기술적 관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맞아떨어지는 경우, 시월 들어서 테마주들, 재료 반영주들 말고는 뭐 있었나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먼저 드리냐면 자꾸 물어보시는 거예요. 홈페이지를 통해서. 지금이 지지구간 형성하고 이제 반등 시점이라고 하는데 추가 매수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그리고 다른 애들, 어, 다른 분들도 추가 매수 하라고 하던데 아직도 기다리는 거냐 너는? 이렇게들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저는 아직은 추가 매수 시점 아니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당장의 반등 요소 일정은 보이는 부분이 없고 솔직히 딱히 일단 단기 낙폭에 대한 반발 매수세 정도는 어느 정도 나올 수 있겠지만 그 상승폭은 분명히 한계가 있다. 일단은 어디가, 어디가 저점이다 바닥이다 섣불리 판단하지 못한다. 저점을 다졌다면 단기 추세는 고개를 들 것이고 최소한 여기, 여기라고 할게요. 자, 전고점, 최고점 대비 하락, 반등했던 그 하락분의 저점까지를 하나의 캔들로 가정한다면 섣불리 지금 판단하지 말고 올라왔을 때 고개를 들고 고개 올라와서 턱걸이 해주는 모습 확인하고 추가 매수하겠다 라는 게 저희 관점이에요. 만약 지금이라면 저희는 어느 정도 육만 오천 원까지는 올라와주는 모습을 확인하고 싶다는 거예요. 이게 저희 관점인데, 케이엠더블유 지금 저는 여전히 파이브지 대장주로 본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리고 파이브지 조 바이든이 당, 대통령 당선되면 끝난다? 근데 자, 이거 인터넷만 검색해도 나오실 거예요. 파이브지 조 바이든이 주요 정책 공약도 한번 보시면 파이브지는 포함이 되어 있어요. 공통적으로 트럼프와 파이브지, 트럼프와 조 바이든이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파이브지예요.
대신에 그 중요도, 공-, 정책적으로 우선순위도에서 트럼프보다는 조 바이든이 파이브지가 조금 더 후순위다. 이 차이인 거지 주요 정책에는 파이브지는, 파이브지 인프라 구축은 공통적인 내용인 겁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파이브지 인프라 구축 없이 그렇게 떠들어대는 자율주행, 가상현실, 아이오티, 기타 등등 소위 미래 첨단 산업이라 할 수 있는 그 기반이 최소한 이 파이브지만 구축이 안 되면 순차적으로 진행될 수 없습니다. 왜인지에 대해서는 너무 지겹도록 말씀드렸잖아요. 맨날 자율주행차 걸고 넘어지면서. 그리고 우리나라가 아니라 케이엠더블유는 미국향 포함한 글로벌 파이브지 시장의 개화에 주목하는 것이고, 케이엠더블유는 전세계 네트워크 시장의 큰 공룡들인 삼성전자, 노키아, 에릭슨, 지티이까지 미국이 제재하고 있는 화웨이가, 화웨이를 제외한 글로벌 에스아이 업체들을 다 고객사로 두고 있다는 점, 그리고 주 고객사인 노키아는 유럽향, 영국이죠. 그쪽에 통신 네트워크 사업이 원활히 진행 중이라는 점, 우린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모두 확인했습니다. 다만 그 흔하디 흔해 빠진 말이지만 저도 어쩔 수 없이 그 흔해 빠진 기다림이란 부분을 계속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 왜? 케이엠더블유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사 분기 사상 최대 실적 달성이라는 실적 모멘텀이 있었는데 그 실적 모멘텀이 사실상 뒤로 밀렸잖아요. 올해가 아니라 내년으로. 저는 계속 케이엠더블유 집중해요. 그리고 계속 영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점에서 추가 매수 해야 한다, 뭐 해야 한다 이런 관점이 지금 들어간 시점은 분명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당장 차트 보면서 뭔가 뜰 것처럼 이런 건 정말 아니라는 거예요. 쉽게 쉽게 투자금을 사용하지 마세요. 지금이야 당장 뜰 것처럼 말하면 당장은 평단가, 만약 여기 물려있다 한다면 당장은 평단가 낮추고자 또 투자금이 확대될 텐데, 그러면 투자금이 확대되면 확대될수록 정말 그 한 종목에는 일봉상 움직임에 일봉단의 분봉으로 움직일 거야 아마. 크게 크게 흔들 수밖에 없어요. 내 심리가. 투자금이 확대된 상황에서는 단 일 퍼센트만 빠져도 본업이 안 돼요. 일이 안 잡혀요. 그래서 오늘 종목들 흐름 대부분 좋았고 파이브 쪽도 나쁘지 않았다지만 이게 연속성을 가지고 지수가 상승 흐름을 이어갈지는 확언드리기 어렵습니다. 여전히 유럽발 코로나로 인한 봉쇄 조치가 일부 국가, 유럽 일부 국가에서 진행되고 있고 미국 대선 이후도 결과 불복이라는 변수가 여전히 잔존해요. 지금은 시장을 보수적으로 볼 때라고 생각합니다. 케이엠더블유는 정말 저희도 계속 집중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절대 버리진 않습니다. 버릴 이유가 없어요. 다만 섣불리 대응 관점 잡지 않습니다. 원칙을 우리가 세웠으면 그 원칙을 지켜야죠. 너무너무 듣기 좋은 말, 기분 좋은 관점에만 눈과 귀 열지 마시고 차분히 차분히 진짜 차분히 투자 관점 견지하세요. 케이엠더블유 여전히 파이브지 대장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저희는 보고 있고 여전히 집중하는 종목입니다. 차분히.
일일비 하지 마시고 종목과 업황을 보세요. 차트 가지고 뜬다 만다 이런 얘기는 지금 통용되지 않습니다. 그럼 케이엠더블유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자, 여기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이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시초가 단타 매매 진행하기 때문에 손이 조금은 빠르시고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에게 더 도움이 될 듯하고, 오늘의 결과만, 오늘의 결과만 짧게 한번 살펴보자면 오늘이 십일월 이일이죠. 네, 두 종목은 목표가 도달했고 한 종목은 손절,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시초가에 드릴 때 목표가와 손절가를 다 드리고 있습니다. 해서 목표가와 손절가만 지켜주시면 안정적으로 진행하실 수 있다고 보고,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